이때 F0을 구하는 거죠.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은 fx는 x는 0에서 연속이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은 limit x가 0으로 갈 때 fx랑 뭐가 똑같아야 돼? f0이 똑같다라는 거야. 문제에서 뭐 구하래? f0 구하래. 근데 f0을 직접 구하는 게 아니라 너를 구하면 그게 f0이 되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근데 나와 있는 조건을 보니까 0의 좌극한, 0의 우극한에 대한 어떤 뭔가 스토리가 나와 있어. 그럼 당연히 요거 이야기할 때 어떻게 생각해야 돼? limit x가 0의 우극한 fx 이거랑 limit x가 0의 좌극한 fx 이게 f0이구나. 맞지? 지금 연속이라는 건 요 얘기라고 있는 거잖아. 맞습니까? 그럼 우리는 이거를 다 뭐로 바꿀 수 있는 거야? 이거 전부 다 f0이라고 바꿀 수 있는 거야. f0이라고 바꿀 수 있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봐. x가 0보다 작을 때 정의된 거야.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에 대한 얘기할 수 있어? 좌극한에 대한 얘기만 할 수 있어. 그래서 limit x가 0보다 왼쪽에 있을 때 f 더하기 g fx 더하기 gx 는 결과 몇 나오죠? 그냥 2 나오죠. 이만큼이 x제곱 더하기 2니까. 맞습니까? 근데 얘를 우리가 좀 쪼개서 보면은 너 따로 너 따로 생각할 수 있다고. 근데 얘만 따로 생각하면 걔가 뭐가 되는 거야? f0이 되는 거야. 이해돼요? 그래서 얘를 우리 뭐라고 할 수 있어? f0 더하기 limit x가 0의 왼쪽에서 갈 때 gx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마찬가지 방식으로 너는 우극한에 대한 얘기를 할 수 있고 limit x가 0의 오른쪽 fx 더하기 gx 여기다 0 집어넣으면 몇 나와? 이렇게 5가 나온단 말이야. 맞니? 근데 따로따로 보면은 뭐야? 너만 따로 보면은 너는 f0이라고 할 수 있다고. 맞습니까? 그래서 왜?
Fx 마이너스 gx.
마이너스 gx예요? 감사합니다. 마이너스 gx. 맞죠? 그래서 얘를 우린 뭐라고 할 수 있어? f0이라고 할 수 있고 빼기 limit x가 0에 플러스로 갈 때 gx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고. 나와 있는 조건은 둘을 어떻게 한 거야? 이거 두 개를 더한 거죠? 둘이 더해줘봐. 오케이. 이게 둘이 더해줘 보라고. 더해주게 되면 어떻게 되죠? 7은 2f0 더하기 limit x가 0의 왼쪽 gx 빼기 limit x가 0의 플러스 gx 이렇게 되잖아. 근데 이만큼이 문제에 몇이라고 나와 있는 거야?
이만큼이 4라고 나와 있죠. 저기. 맞습니까? 그러니까 F0은 몇이 되는 거야? F0은 2분의 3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